안녕하세요. 노사만사성 제2탄을 함께할 저는 리포터 유나입니다. 노사만사성이라는 말 그대로 기업과 근로자들이 행복하면 모든 일이 성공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화성시에 위치한 기업들을 찾아가 기업과 근로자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즐거운 노사문화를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오늘 어떤 기업 왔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출발해볼게요. 고고! 네, 저는 지금 창림모아츠 기술연구소 내부에 와 있습니다. 다들 분주하게 업무에 열중을 하고 계신 모습을 보이는데요. 제가 한 분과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지금 2층 전기버스 차체 설계 및 개발 업무를 하고 있었고, 이제 차체를 제작하기 위해서 작업 지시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창림모아츠는 자동차를 만드는 기업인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어떤 업무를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저는 지금 자동차를 만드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니까 매우 분주하게 작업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는 일반적인 자동차랑은 약간 모양이 다른 것 같거든요. 어떤 자동차가 만들어지는지 실무자분을 뵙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떤 차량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걸까요?
지금 보신 차량은 교통약자 차량으로 장애인분들과 임산부, 나이가 많이 드셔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목적지까지 편안하게 모셔드리는 차량으로 일반적으로 휠체어에 탑승한 채 이동이 가능하도록 제작된 차량을 말합니다.
네.
주로 노인요양원 복지관에서 운영을 하고 있으며 전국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장애인 콜택시가 대표적인 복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일을 하시는 것 같으세요. 이 일을 하시면서 자부심도 굉장히 많이 느끼실 것 같은데 혹시 어떠실까요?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복지 차량을 제작하고 있다는 것은 본인을 포함하여 전 직원 모두 자부심을 가지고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회적 약자를 위해 더욱더 나은 모습으로 고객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창림 모아츠에는요, 이렇게 노약자와 장애인을 위한 복지 차량 외에도 또 다른 좋은 제품들이 많다고 하거든요. 저와 함께 계속 가보실게요. 따라오세요. 네, 저는 또 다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둘러보니까 2층 버스가 제작이 되고 있는 현장인 것 같은데요. 실무자분을 만나 뵙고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이곳은 혹시 2층 버스가 제작이 되고 있는 현장인가요?
예, 맞습니다. 저희 창림모아츠는 전기 2층 버스를 국내 최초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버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창림모아츠의 전기버스에 대한 특장점 몇 가지만 알려주세요.
저희 창림모아츠는 구동 계통을 외부에서 공급받아 차량의 골조 제작부터 외관을 아름답게 하는 도색 작업 및 실내 인테리어 조립 등을 포함한 마감 작업과 주행 및 제어 장치를 세팅하고 점검하는 일괄 시스템을 제작하여 국내 최초 2층 전기버스 완성차를 제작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천 선진운수와 경기도 포천운수에 납품되어 실제 운행 중에 있으며 이번 달부터는 동탄과 용인에서도 수도권 광역버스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300kW급 충전기로 완전 충전까지는 1시간 10분 정도 소요되며 주행 가능 거리는 약 400km 내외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2층 전기버스는 장애인 좌석을 비롯하여 승객 70명이 탑승 가능합니다.
요즘 전기 자동차가 대세잖아요.
네.
2층 버스도 전기로 운행이 되면 환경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약자와 장애인을 위한 복지 차량에서부터 2층 친환경 전기버스까지 창림모아츠는 참 좋은 일을 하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과연 노사 문화도 남다를지 노사를 모시고 간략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희 간략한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창림모아츠 기술연구소에서 차량 인증 업무를 맡고 있는 5개월 차 김민경 주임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창림모아츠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 회장인 박성권입니다.
우리 김민경 주임연구원님께 질문을 드릴게요. 우리 회사에 자랑스러운 직원 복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 회사의 복지는 일단 도서 구입비를 지원을 해주시고 자녀 학자금을 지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수사원에게는 해외여행에 대한 포상도 주어진답니다. 저도 꼭 해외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네, 회장님, 지금 사원님이 말씀하신 그 혜택들을 말고요.
네,
혹시 우리 직원한테 특별한 혜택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실 게 한 개 정도 있을까요?
네. 아, 예. 우리 모범사원들을 추천을 받아서 해외여행을 비롯해서 부부 동반도 저희들이 함께 하고 있고요. 좋은 파트너가 있으면 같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저희들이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김민경 주임연구원님이 회사를 위해서 나는 특별하게 노력하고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 선후배님들 많이 계시는데 그들에게 항상 예의 바르고 공손하게 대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주임 연구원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거든요. 자리가 올라가는 만큼 꼰대가 되지 않겠다는 <laughs> 마음으로 항상 임하고 있습니다.
너무 빨리 꼰대를 말씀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창림 모아츠의 회장님과 직원분이 정말 편안한 가족같이 느껴지는데요. 과연 노사가 같은 마음일지 OX 퀴즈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노사일체 퀴즈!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기대하세요. 우리 직원은 우리 회사의 연봉에 만족한다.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일치가 되었습니다. 회장님, 왜 X를 드셨어요?
우리 회사가 지금 하고 있는 목표가 뭐냐면 1억 클럽을 만드는 목표입니다. 그 1억 클럽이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 회사 직원들 연봉 1억을 다 만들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곧 실현될 수 있도록 전부 다 우리가 협력하면 분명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프니까 청춘이다. 맞는 말일까요? 회장님, 맞는 말일까요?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안 짰어요. 김민경 연구원님은 어떻게 X를 드셨네요? 제가 말씀해 주세요.
제가 느끼기로는 지금 제가 30대거든요. 20대 때도 아팠고요. 30대 때도 아프고 있고, 제가 40대, 50대에도 인생은 항상 고달프지 않을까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할 거예요. 나는 집보다 회사가 좋다. 들어주세요. 빠르게. 하나, 둘, 셋. 아, 정말 회장님 짰죠?
아니요.
이거는 짠 게 맞습니다.
아, 회사가 안 좋아요.
회장님 X를 누르셨는데요.
<laughs> 네, 네.
X를 보여주셨는데요. 집보다 회사가 좋으신 게 아니에요.
아마 회사에서는 열심히 일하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을 재개발하는 기간이기도 하죠. 근데 집에는 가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굉장히 편안한 휴식을 할 수 있고 또 개인적인 생활을 보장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저도 회사보다는 집이 더 좋을 때가 많거든요.
저희 회장님마저 회사보다는 집이 좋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임연구원님도 마찬가지로 난 집이 더 좋다, 난 집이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왜 그런지 여쭤볼게요.
왜 그런지?
우리 직원들은요, 긴급한 일이 있을 때는 회사의 휴가도 반납하고 당장 달려올 것이다. 하나, 둘, 셋! <gasps> 회장님, 똑같아요. 어떻게 된 연인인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희 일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인 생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또 특히 젊은 친구들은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많은 다양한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충분히 인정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회사를 다시요? 네? 회사를 다시 들어오냐고요?
아니, 아니.
네.
말도 안 되죠?
<laughs> 네, 세 문제 이상 맞추셨어요. 그래서 화성시 노사민정협의회에서 지원하는 선물을 짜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5개월 된 연구원님 축하드립니다. 네. 그 밖에도 창림 모아츠는 봉사활동, 워크샵, 노사 간담회 등 주기적으로 노사 간의 대화와 소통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노사 문화를 만들어 왔다고 합니다. 이제 코로나 상황이 나아지면 앞으로 더 많은 대화의 자리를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노사만사성의 두 번째 시간 화성시에 위치한 창림 모아츠를 만나보았습니다. 노사 간의 문제를 대화로 해결하는 창림 모아츠처럼 대한민국의 근로자와 기업들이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는 세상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